안녕하세요, 스토리필드입니다. 요즘 이십, 삼십 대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이 결혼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물론 국가적으로도 큰 손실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평균 초혼 연령이 남자는 약 삼십삼 세, 여자는 약 삼십 세로 모두 삼십 대를 넘겼습니다. 예전에 서른 넘기기 전에 시집 장가가야 한다는 이야기는 이미 옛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혼인 건수는 이십오만 칠천육백 건으로 전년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이혼 건수는 십만 팔천칠백 건으로 전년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는군요. 즉 결혼은 점점 줄고 이혼은 점점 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통계로는 외국인과의 혼인신고는 전년 대비 팔 점 구 퍼센트나 증가했으며 외국인과의 이혼은 전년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은 씁쓸한 통계인데요. 좋은 시절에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미는 게 얼마나 보람된 삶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렇다면 조선시대 사람들은 혼인 외의 이혼을 지금처럼 자유롭게 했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자, 그 전에 세계 최고 부자 아마존 씨이오가 최근에 아내와 이혼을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큰 액수의 위자료를 주게 됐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예상하기로 세계 최고 액수의 위자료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싱글이긴 하지만 만약에 제가 유부남이라고 하더라도 사실 저 정도라면 저는 돈 아까워서라도 이혼 못할 것 같은데 말이죠. 아무튼 잠시 조선시대 이야기로 빠져보겠습니다. 지금보다 많이 보수적이라고 생각되는 조선시대에도 오늘과 같은 이혼이 존재했을까요? 정답은 yes입니다. 평민의 경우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꽤 많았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 말 조선에 왔던 영국 여행가 세비지 랜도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군요. 조선의 하층 계급 연인들은 스무 번째 남편과 사별하더라도 곧바로 스물한 번째 재혼할 것이다. 그만큼 평민들의 이혼과 재혼이 흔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양반들은 어땠을까요? 평민과 다르게 옛날 조선시대의 양반들은 이혼하려면 먼저 왕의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혼 사유는 대부분 칠거지악이라고 하는데요. 아들을 낳지 못하거나 음탕하거나 질투심이 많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등등 일곱 가지 잘못이 있을 경우 아내를 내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반대로 아내도 이혼을 요구할 수 있었는데요. 즉 남편의 처의 부모를 때리고 형제 자매에게 상해를 가하거나 집을 나가 삼 년 이상 행방불명이 됐을 경우 이례적으로 허용을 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평범함을 거부한 완전 시정잡배, 양아치 정도 돼야 겨우 허용된 셈이군요. 따질 것도 없이 남자에게 매우 유리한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나 표면적으로는 칠거지악을 들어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혼 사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사대부들의 본처를 중요시하는 문화와 칠거지악의 남발을 막기 위해 실제로는 함부로 부인을 내쫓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래야겠죠. 이혼을 할 때는 부부가 서로 마주 앉아서 대화로서 부부의 연이 여기까지이며 더 부부 생활을 지속할 수 없음을 의논하고 인정하며 합의하에 이혼하게 되는데 이것을 사정하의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요즘 법원에서 하는 합의 이혼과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합의가 되면 남편은 아내에게 지금의 합의 이혼 서류 같은 할급휴서라는 깃저고리 조각을 주고 아내가 재혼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휴서라는 문서를 아내에게 써줬는데 글을 잘 모르는 일반 평민들이 깃저고리를 문서 대신 주고받는 게 양반들한테까지 전해진 것이라고 하는군요. 그렇다면 더 먼 과거인 고려시대에는 어땠을까요? 그 시대에는 의외로 여성의 지위가 남자만큼이나 높은 편이었기에 이혼이나 재혼이 죄스러운 일도 부끄러운 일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혼이나 재혼을 해도 자녀들이 차별을 받지 않았고 심지어 이혼한 여자를 왕이 왕비로 받아들인 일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송나라 사신이 쓴 고려도경이라는 역사 기록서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지금이나 조선시대나 아니면 더 이전의 고려시대나 사람이 살던 세상이었기에 남자와 여자의 만남 그리고 이별은 항상 존재했지만 누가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어디나 같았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자를 그리고 남자를 하나의 상품으로 생각하지 않고 진정 영혼의 교감자로 생각한다면 이혼이라는 아픔은 많이 줄어들 거라 생각해 봅니다. 고맙습니다. 스토리필드였습니다.